첫 근무냐? 예. 안구 외웠지? 예. 아이, 너 맞선이 누구냐? 박성우 일병입니다. 야, 안 알려주디? 아닙니다. 제가 까먹었나 봅니다. 하, 참치 새끼들 걱정된다. 아휴. 나 왔다. 오지 마십시오. 움직이면 쏜다. 그래, 이 새끼 좀 쏴라. 사탕. 안구 미숙지. 누구냐? 인민군. 용무는? 부대 폭파. 신원 확인을 위해 김정은. 신원이 확인됐다. 특이사항 없냐? 아, 오늘 날씨 오집니다, 진짜. 오늘 암구어 뭐냐? 문어 사탕에 다버 기린입니다. 그래, 고생했다. 들어가서 자라. 아이, 고생하십시오. 야, 가자. 두병장님. 어? 만약에 아는 간부가 지나가려고 해도 수화해야 됩니까? 당연히 해야지. 뭐 여기가 톨게이트냐? 아, 죄송합니다. 군생활 편하지? 아닙니다. 이제 막 나가도 될 것 같지? 아닙니다. 나한테 욕받고 싶지? 예. 아닙니다. 고라니가 지나가도 정지 정지 정지해. 알겠지? 아, 예. 뭘 알겠지? 아이씨, 고라니는 아니지. 아, 그리고 내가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예. 너 뭐 어디 썰 같은 거 보고 와가지고 뭐 수화 열심히 했다고 포상 주고 이런 거 기대하지 마라. 이 간부들이 그렇게 오랜 시간 놀아주지를 않는다니까. 막 승질내고 비키라고. 아, 예. 저 또 궁금한 거 있습니다. 뭔데? 그러면 진짜 북한군이 침투하면 어떻게 합니까? 아니, 뭘 어떻게 해. 공포탄 쏴야지. 이거 쏴도 됩니까? 야, 씨. 공포탄 맞고 안 뒤져. 아, 예. 근데 만약에 북한군이 너를 죽이려는 게 확실해. 그러면 공포탄 쏘지 말고 그냥 대검 꺼낸 다음에 비상벨 눌러, 비상벨. 왜 그렇습니까? 공포탄은 있으나 마나고 사실 실탄 사격을 해야 되는데 이 실탄을 꺼내려면 니 키 내 키로 저 통을 따야 된단 말이지. 예. 아니 근데 무슨 인민군이 디지몬 어드벤처도 아니고 그 통 따는 시간을 기다려주겠냐? 그러니까 공포탄인 거야, 공포탄. 진짜 그게 도움이 됐으면 그냥 포탄이겠지. 공 떼고. 예. 야, 너 뭐 재밌는 썰 같은 거 없냐? 그게... 그래, 물어본 내 잘못이다. 아, 죄송합니다. 잘하는 것도 없으면서 재미도 없고.
원래 짬찌 때 다 그런 거야. 나도 뭐 너무 할 때 그랬어. 정말입니까? 그래. 짬 차면은 다 해결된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감사합니다. 마이쭈 먹을래? 아, 예. 야, 이 시간부터 어차피 아무도 안 오거든? 나 좀만 잘게. 뭔 일 있으면 깨워. 아, 예, 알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어? 정지, 정지, 정지! 아, 그래. 고생한다. 지갑을 두고 와가지고. 사탕! 아, 진짜 깝깝하네. 사탕! 아, 내 간보라고. 비켜라, 빨리. 공포탄 맞고 안 뒤져. 니 그거 사람한테 쏘는 거 아니다, 알지? 야! 뭐해! 충성! 죄송합니다. 그래도 아까 수화해야 된다고. 눈치껏 해야 될 거 아니야, 눈치껏. 에이씨, 하여튼간에. 에이, 무서워라. 교육 좀 잘 시켜. 죄송합니다.
충성, 위병소 근무자 일병 김준성입니다. 현 시간 2시 40분 이동무 중사 들어갑니다. 이 뭐? 이동무? 처음 들어보는데?
남조선 아새끼들. 별거 없구만 게.